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. 라라라라라라 날 사랑한다고. 넌 내게 말했지. 설레이는 이맘 멈출 수 없어.
오빤 곡성스타일.
오빤 스타일.
곡성, 곡성,
스타일. 성숙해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여자, 이때다 싶으면 묶었던 머리 푸는 여자, 가렸지만 웬만한 노출보다 야한 여자, 그런 감각적인 여자. 나는 선어해. 점잖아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선어해. 때가 되면 완전 미쳐버리는 선어해. 근육보다 사상이 울퉁불퉁한 선어해. 그런 선어해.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, 그래 바로 너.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, 그래 바로 너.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. 오빤 스타일.
곡성.
하나, 둘, 셋. 자, 머리 쓸어 올리고.
조금 거지게서 빨리 들어봐야 돼.
<laughs> 머리 안 했어? <laughs> 네, 오케이. 자, 그래서 춤. 그냥 대태우 쳐, 그냥.
강남스타일 말춤 춰요, 말춤.